크림이 여기 있었네. 크림아, 크림아, 야옹, 야옹, 크림, 야옹, 크림, 크림 야옹. <laughs> 나가.
가끔 차 밑에서 밥 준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제가 밥을 주든 안 주든 원래 고양이들이 피할 수 있는 데가 차 밑에밖에 없어요. 차 밑에 정확하게 준 건 아니고 벗어났습니다. <laughs> 카메라 각도 때문에 그게 보이지? 정확히 차 밑은 아니에요. 차 옆이에요. 어차피 또 밥을 먹으려고 그나마 이만큼 나온 거지, 밥 안 먹으면 안에서 계속 있어요. 많은 분들이 좀 너그럽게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로 이제 이 크림이 약 먹이는 게 일주일째인데, 이제 보니까 나머지는 이제 얘가 면역력을 키워서 이겨내야 될 것 같아요. 남은 부분은 많이 좋아 보이거든요. 스스로 면역력이 올라가기를 이제 바라봐야죠. 약을 또 너무 오래 먹어도 안 좋다 그래서 되게 이게 고민이 많아요. 계속 약을 먹인다고 해서 좋아하신다 그러면 약을 더 먹여보는데, 그러다가 또 내성 생겨버리면 약 한두 개로 안 될 거고 약만 늘어날 건데 아무튼 고민이 많습니다. 약을 더 먹일지 아니면 지켜볼지. 크림아, 맛있어? 아이고, 잘 먹네. 더 먹어? 크림이는
구내염약 냄새가 좋은가 봐요. 신기하게. 어? 벌써 끝났어? 아파가지고 이제 들어가네. 근데 얘 먹는 양을 봤을 때는 얼추 맞는 것 같아요. 보통 이 정도 먹고 자러 갔으니까.
응, 크림아. <laughs> 응, 많이 먹었어? 놀고 있어? 많이 좋아졌네. 아이씨 간다? 응, 안녕.